안녕하세요. 명상가 도해입니다. 앞전 영상에서 아무것도 끌어당길 것이 없다라고 했는데요. 이 말의 의미를 조금 더 자세하게 해드리겠습니다. 일단 무언가를 끌어당기고 싶은 여러분은 무엇을 끌어당기고 싶으신가요? 여기서 오류가 있습니다. 여러분께서 무엇을 원하든 무엇을 끌어당기고 싶든지 간에 돈을 원하든 아주 잘 맞는 연인을 원하든 직업적인 성취를 원하든 내 자녀가 잘 되길 원하든 성공을 원하든지 간에 그것을 끌어당기기 전에 여러분은 왜 사나요? 아무것도 끌어당길 것이 없다. 그것이 끌어당김의 정수다 라고 했던 말은 정확하게 이야기하면 내 삶의 목적을 아는 것에서부터 시작합니다. 내 에고, 내 관념, 내 욕심과 욕망이 원하는 것이 아니라 내 생명, 영혼, 참나가 원하는 것, 그것이 드러나게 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겁니다. 첫 단추를 잘 꿰야 합니다. 그 첫 단추가 뭐냐? 바로 인생의 의미, 왜 사는지, 삶의 목적을 아는 것입니다. 그리고 내가 누구인지 아는 것이에요. 여러분이 돈을 위해서 태어났나요? 성공을 위해서 태어났을까요? 결혼을 잘하기 위해서 태어났나요? 물질적인 풍요, 남들과 좀 비교해서 더 풍요로우려고 태어났을까요? 싫은 소리 듣지 않기 위해서, 좋은 소리, 인정받기 위해서 태어났을까요? 그것이 전부인 것처럼 끌어당기면 나중에 정말 허무하실 겁니다. 인생 자체는 삶이라고 하는 건 그것만을 위해서 설계된 것이 아닙니다. 그것들은 수단에 불과하죠. 나는 누구인가? 나는 왜 사는가? 내 삶의 목적은 무엇인가? 삶이 나라고 하는 육체를 통해서 무엇을 이루고자 하는가? 이것이 잘 정립되었을 때 여러분의 중심이 잘 세워졌기 때문에 여러분의 중심이 원하는 것들은 자동적으로 끌어당겨지게 됩니다. 그런데 중심이 뭔지 모르고 내가 누구인지, 내가 왜 사는지도 모르고 그저 열심히 조건들과 수단을 끌어당기면 애는 썼고 고생은 했는데 결과적으로 잘 이루어지지도 않고 이루어졌다고 해도 허무해요. 많은 사람들이 성공을 이뤄도 연예인들이 많은 인기를 얻어도 결국 내가 누구인가, 나는 왜 사는가에 대한 답을 얻지 못하면 한없이 우울해지고 한없이 방황하게 되고 한없이 허무해지는 겁니다. 이걸 알고 출발해야 되지 않을까요? 사람에게는 5가지 기쁨이 있습니다. 첫 번째는 먹는 기쁨입니다. 먹어야 됩니다. 두 번째는 소유하는 기쁨입니다. 물질에 대한 소유입니다. 남녀 간의 사랑도 소유에서 많이 비롯되었죠. 먹는 기쁨보다 소유하는 기쁨이 2배 정도 크다고 합니다. 소유하는 기쁨보다 더 위에 있는 기쁨이 세 번째, 성취하는 기쁨입니다. 자기가 정해놓은 기준을 달성한다든지 사업이 성공적으로 성취되었다든지 그런 기쁨입니다.
여기까지는 동물들도 다 느끼는 기쁨이에요. 집단 생활을 하는 늑대나 사자나 원숭이도 성취욕이 있습니다. 그래서 왕의 자리를 놓고 싸우죠. 그 다음 성취욕 위에 네 번째, 홍익하는 기쁨이 있습니다. 넓을 홍, 이롤 익, 남을 도와주는 기쁨입니다. 이건 사람만이 느낄 수 있는 기쁨이에요. 마지막 다섯 번째, 우주와 하나 되는 기쁨입니다. 하늘과 땅과 사람이 하나라는 것을 아는 깨달음의 기쁨, 인간 완성, 신인 합일의 기쁨입니다. 이 다섯 가지 기쁨 중 여러분은 어떤 기쁨을 원하시나요? 그런데 밑에 기쁨들은 다 무시하고 마음이나 깨달음의 기쁨만 추구한다면 그것도 허황된 것이겠죠? 기초부터, 기본부터 올라가야 됩니다. 첫 번째 기쁨부터 이루어져야 합니다. 그런데 이 다섯 가지 기쁨 중에서 세 번째인 내가 성취욕이 안 되었다고 해서 계속 거기에만 매달리면 안 되겠죠? 어쨌거나 궁극적으로 다섯 번째 기쁨까지 있구나 하고 의식을 넓혀야 합니다. 결국엔 내가 누구인지 아는 것, 내 삶의 목적을 아는 것, 이 두 가지가 된 다음에 그것을 현실화하기 위한 창조력을 꽃피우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러면 나중에 허무하지 않을 거예요. 그리고 그것을 창조하는 과정에서 결국엔 내가 성장하기 위해서 이 모든 일이 일어났다라고 하는 정리가 되기 시작하실 거예요. 그렇다면 나는 누구일까? 내 삶의 목적은 무엇일까? 이 답을 먼저 찾아야 한다고 했죠. 이 답은 철저하게 여러분 안에서 찾아야 합니다. 지식이 아니라 체험으로, 영혼의 감각으로 느껴져야 해요. 그래서 유튜브 상으로 다 할 수가 없으니까 지금부터 여러분께서 하실 일은 자기 자신에게 끊임없이 물어보세요. 이 두 가지 질문에 대해서 정말 진지하게 고민해 보세요. 저는 이 질문 중에서 내 삶의 목적은 무엇인가에 대한 질문을 굉장히 오랫동안 해왔습니다. 그러다가 명상을 하게 되었고 명상을 하며 제 안에서 답을 찾을 수 있었습니다. 일단 이 질문에 대해서 정말 진지해지는 것, 계속 물어보는 것을 추천해드립니다. 그리고 명상을 직접 체험하세요. 혼자 답이 안 찾아지면 저에게 도움을 받으세요. 그 답을 찾을 수 있는 오프라인 세션이 준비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답을 찾으셨다면 그렇게 살 수 있도록 훈련하세요. 주객이 전도되어서 목적도 모르고 수단을 끌어당기는 것이 아니라 목적을, 중심을 바르게 세우면 그에 맞는 수단들, 돈이든 사람이든 척척 끌려오게 되어 있습니다. 중요한 것은 두 가지 중심. 첫 번째, 나는 누구인가? 두 번째, 내 삶의 목적은 무엇인가? 이 중심을 세우는 것을 먼저 하시기를 바랍니다. 이번 영상 여기에서 마치겠습니다. 궁금하신 것은 댓글에 남겨주시고요. 감사합니다.